1월 26일 화요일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할 찬양은 그 사랑 얼마나입니다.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7장 28절과 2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알고 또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유대인들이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라고 했던 이 말에 대한 긍정인 동시에 또 부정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가 갈릴리 나사렛 출신의 목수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알고 있는 그 앎이라고 하는 것은 부분적인 것이었고 또 불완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알지만 예수를 온전히 알지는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보면서도 보지 않으려고 하는 것, 또 예수님의 말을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알고자 한다면 충분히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들은 한사코 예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 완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구원을 우리도 원하고 있는가? 어쩌면 이 부분에서 일치하는 부분들도 있지만 어긋나는 부분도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가까이 하지 않고 어떤 성령의 충만함도 구하지 않으면서 그냥 교회만 열심히 다니고 헌금생활 잘하고 또 봉사하면서 매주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그것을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그저 시계추처럼 교회만 드나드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안다라고 하는 이 말이 사실 너무 중요하고 깊은 의미가 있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깊은 교제를 누리는 것이 영생인데, 오늘날 대한민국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아는 데는 관심이 없고 예수님이 주는 구원과 선물에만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 그 자체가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알려고 하지 않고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그 진정성이 과연 우리에게 있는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구원을 경험하는 순간 육체의 소욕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 구원인데, 그런 모든 탐욕은 고스란히 우리 마음의 한켠에 쌓아놓고 예수님과 하나님은 없는 그런 구원 자체를 갈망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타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대한민국의 기독교는 구원을 열망하는 그런 잘못된 기대들로 잘못된 어떤 신앙의 길을 걷고 있는 이들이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님과 예수님의 영으로 감화 감동 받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은 상대적으로 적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왜 진짜 예수님을 알려고 애를 쓰지 않을까요? 진리에 다가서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아는 순간 우리의 그 안일하고 나태한 삶이 끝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실존의 어떤 참상과 대면해야 하는 그것이 두렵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허위의 가치가 만드는 안개를 벗어나서 원래의 모습대로 사물을 보기 위해서는 집착을 완전히 버려야 한다라고 시몬 베유라고 하는 분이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완전히 모르는 것보다 어설프게 아는 것이 더 문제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될 것은 교회 밖에 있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타 종교인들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 안에 있는 무신론일 겁니다. 하나님을 입에 달고 살지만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표면적으로만 알고 있으면서도 마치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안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만족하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나태함과 안일함이 오히려 더 무서운 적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깊이 생각해보고 우리가 더 주님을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신앙을 추구하는 그런 열정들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눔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